후원이 들어왔습니다. 빠기순이 화이팅! 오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빠기순이 고기 좀 사서 먹여주세요. 알겠습니다, 형님. 박성환님께서 오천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. 오천 원. 박성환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도끼를 독일산 도끼인데 거금 사만 원을 주고 손도끼를 샀습니다. 손도끼를 산 거는 이 뒤에 보면 구독자님들 멧돼지가 있대. 멧돼지, 멧돼지. 그러니까 유해 조수, 멧돼지, 농작물을 해치고 고라니, 그 농작물을 해치고. 그래서 제가 손도끼, 그러니까 진돗개 두 마리 빠기 순이를 데리고 이제 내일 모레쯤에 액션캠이 도착하면 모자에 딱 장착해서 멧돼지 사냥을 가는 거지. 딱 엽총 같은 건 필요 없고 나는 그거 백병전, 백병전 딱. 백병전. 걔들이 딱 빠기가 그 입봉이 터졌거든. 걔들이 입봉이 터졌다고 표현하는 거는 사냥을 한번 해봐서 성공, 그러니까 사냥의 경험이 있는 걸 입봉이 터졌다. 빠기가 경험이 있잖아요. 빠기가 저 입봉이 터졌고 순이는 아직 입봉이 안 터졌는데 입봉 터진 빠기가 멧돼지한테 가서 와 뒤질 때 내가 딱 뒤로 돌아간 다음에 이렇게 여기 멧, 멧, 멧돼지 엉덩이 있죠. 엉덩이. 엉덩이를 정면에서 위험해. 왜 그러냐면 멧돼지가 어금니가 이게 엄청나게 날카로워갖고 찔려보면은 안 돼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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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우, 아, 이거 엄청나게 비싼 건데? 잠깐만. 그래서 멧돼지 엉덩이 뒤에 가갖고 이걸 뻑! 아! 아! 뻑! 아! 이렇게 딱 잡아온 다음에 여기 마을 사람들하고 파티하는 거지. 바베큐 파티. 딱 하고 멧돼지. 그 제가 멧돼지 사냥 빠기순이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멧돼지. 뻑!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